샬롬! 즐거운 토요일이에요. 어떻게 하루를 지냈나요? 날씨가 엄청 좋아서 바깥에서 놀이했을 친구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도 즐겁게 놀았으니까 이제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같이 읽으면 더 좋겠지요. 오늘 우리 사도행전 이십이 장 말씀 같이 읽으려고 하는데요. 기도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좋은 날씨를 주시고 또 토요일이 되어서 하루를 신나게 보낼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읽으러 나왔는데요. 친구들의 그 귀하고 예쁜 마음 기억하시고 큰 은혜와 사랑을 풍성하게 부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십이 장 말씀 같이 읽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 찾아서 펼쳤나요? 그럼 우리 이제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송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미 시민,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 이어서 사도 바울이 이제 자신들을, 자신을 잡으려 하고 또 벌하려 하는 유대 사람들에게 자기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동안 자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세세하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 장면을 보면서 전도사님은 사도 바울에게 또 한번 감동을 받았는데요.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잘못들을 다 기억하고 있고 또 그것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는 회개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또 그런 자신을 예수님께서 다메섹에 가는 길에 어떻게 나타나셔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도 잊지 않고 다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 엄마 아빠가 나에게 해주었던 기쁜 순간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기억할 수 있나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했던 순간들에 대해서는 어때요? 참 쉽지 않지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것들을 잊지 않고 잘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읽기 마칠게요. 우리 친구들 기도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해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임을 깨닫게 하셔서 스스로 몸을 잘 관리하는 성실함과 지혜를 주옵소서.
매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음식을 감사함으로 잘 먹게 해주시고 규칙적인 운동과 휴식을 취하는 자기 관리 능력도 주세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우리 마음의 천국을 이루게 하시고 이 땅에서 살아갈 동안 먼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어떤 질병도 틈을 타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건강하고 아름답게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내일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일이에요. 잊지 않았지요? 교회에 와서 예배드려도 좋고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도 좋고 어느 자리에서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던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유년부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사랑하고요. 사도행전 읽기가 이제 몇 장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내일도 주일도 원래 말씀 읽기를 안 했는데 주일에 말씀 읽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내일 이십삼 장 읽고 주중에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장까지 읽으면요. 사도행전 완독입니다. 우! 우리 친구들 참 멋지고 대단해요. <laughs> 어, 말씀 읽기 끝까지 같이 잘 해주면 좋겠고요. 사도행전 완독 화이팅이에요. 사도행전 다 읽은 다음에는요, 우리 시편 같이 읽으려고 하니까요. 말씀 읽기 계속 함께 해주세요. 사랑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행복한 시간 되길 바래요. 내일 예배 자리에서 함께 만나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사랑하신대요. 안녕.